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나요? 목요일 아침 하루 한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는 저와 여러분의 은혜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호세아 9장입니다. 호세아 9장 1절로부터 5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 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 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읽은 이 말씀 가지고 이 시간에는 하나님과 풍요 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9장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전체 이야기는요, 이스라엘의 절기와 관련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추수가 끝나고 가을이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날, 이 수확의 명절을 여호와의 날이라고 명칭하고 있는데, 이 아주 아름답고 감사한 추수의 절기에 호세아 선지자는 백성들을 향한 심판의 예언을 전하고 있습니다. 1절 볼까요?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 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그 이유가 뭘까요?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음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바알을 함께 섬겼기 때문이라고 그 심판의 이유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심판은 제사의 타락, 제의와 예배의 혼란과 관련되어 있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은 첫 번째로 우상을 섬기는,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하면 풍요를 섬기는 그들의 제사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바알을 섬겼을까요? 이 바알은요, 풍요의 신, 농경의 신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믿음이 확실했던 거죠. 그런데 이것을 이해하려면 이스라엘 역사를 좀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대 근동지방의 문화와 종교사를 좀 이해해야 되는데요. 지난번에 잠깐 언급했듯이 고대의 사람들은 유일신 사상을, 유일신에 대한 교리를 오히려 이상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기본적으로 고대 근동지방이나 다른 지역이나 고대의 사람들에게 다신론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지역마다 땅마다 그 일대를 관장하는 신이 따로 있었다고 여겼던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면서 조상들이 만났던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죠. 그리고 그 하나님과 계약을 맺어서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그 정신이 잘 나타나죠. 민수기 9장을 보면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가면은 성막이 따라가고 백성들의 진군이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성막이 구름이 멈춘 자리에서 멈추고 백성들의 진군도 멈추게 되었죠. 그러니까 광야 40년 기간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두 가지를 준비하며 살아갔습니다. 떠날 준비와 머무를 준비. 하나님이 가시면 나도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신 곳에 나도 머물고. 그래서 예언자들은 구약 성경은 이 광야의 시기를 가장 이상적인 하나님을 섬기는 시기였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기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심지어 우리는 우리 교회, 이 시대 교회의 원형을 초대교회에서 찾는데요. 초대교회는 이 광야교회를 그들의 모델로, 모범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에 정착하며 문제가 생긴 것이죠. 여러분, 40년 기간 동안 이 광야에서 얼마나 척박하게 살았겠습니까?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이 농경 문화가 너무나 안정적이고 부요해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땅, 여호와의 땅 가나안을 그렇게 열심히 정복하던 이스라엘이 한 세기가 채 안 돼서 사사기를 보면은요, 가나안의 농경 기술을 받아들이고 그들의 사위가 되어서 그들의 부를 공유하고 그들의 눈치를 보며 살아갑니다. 한 세기가 지나지 않아서 그들이 그 풍요에, 이 풍요에 굴복하며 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풍요의 원인이었던 풍요의 신, 농경의 신, 가나안의 신, 바알을 섬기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에서 우상을 몰아내려는 종교개혁이 계속해서 반복되었지만 지방의 산당까지 없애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들의 제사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과 바알을 섬기는 종교 혼합주의가 계속해서 시대를 걸쳐 이어지게 되었던 거죠. 특별히 북왕국과 남왕국이 갈라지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이 예루살렘 성전이 남왕국의 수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북왕국이 국경을 만들어버리고 제사를 드리러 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국가의 여러 곳에 산당을 만들어서 공식적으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제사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당연히 그 지역의 바알 신앙과 북왕국의 제사는 더 견고하게 섞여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와 칼빈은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창조하신 이유가 크게 두 가지라고 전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또 하나는 하나님을 즐거워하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금욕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여겼지, 나의 욕구를 그래서 금욕해야 된다라고 여겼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욕구를 가지고 살아라 하는 것은 눈 떠보지 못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종교개혁자 루터 칼빈의 위대함이 여기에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두 가지가 다 예배와 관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여러분, 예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 영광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은혜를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배가 타락한 것은 우리 존재의 타락이 되는 것이고 우리 인생과 역사의 총체적인 타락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바알을 함께 섬기면서 그들이 무엇을 얻습니까? 곡식과 포도주와 과일이었습니다. 먹고 즐기기 위해 바알을 섬기다가 생각나면 어려워지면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께 제사드리던 그들의 절기, 이 추수의 절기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함께하는 즐거움이 빠진 풍요에 대한 열망만이 남은 자리가 되었다라고 호세아는 꿰뚫어 보았던 것이죠. 우리가 깊이 성찰하고 묵상할 내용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풍요를 원합니까? 하나님을 원합니까? 우리가 원하는 풍요는요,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까? 그분의 의와 나라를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즐거움을 위해, 아니면 나는 풍요를 쫓는 것 그 자체를 내 인생의 목적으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 차이가 바로 제사와 우상숭배의 차이라고 호세아는 기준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제2의 타락, 예배의 타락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과 바알 중에 누구를 섬길까? 지금 호세아가 그것을 묻고 있는 거죠. 역사를 주관하고 인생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아니면 풍요 그 자체를 섬길 것인가? 묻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땅을 잃어버릴 백성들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죠. 출애굽기를 관통하고 있는 구약의 중요한 주제가 오늘 호세아 9장의 말씀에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나안 그 약속의 땅을 향해 가는 출애굽 과정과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며 차라리 내가 애굽의 주인집에 고기가마에 부스러기라도 떨어진 것을 찾아 먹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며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는 환애굽이 충돌하는 현장이, 출애굽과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는 환애굽이 충돌하는 현장이 출애굽기의 말씀이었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도 이 충돌이 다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고 심판받을 것이다 이야기하죠. 왜 여호와의 땅이라고 이야기하고 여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인가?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은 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그 땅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여정, 그리고 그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 그리고 그 땅에서 정착하며 살다가 다른 신을 섬겨 타락하며 그들이 그 땅을 잃어버리는 심판과 멸망의 과정, 그리고 다시 70년이 지나 그 땅으로 돌아가는 감격스러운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구약 성경의 메시지, 그러니까 땅 이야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성경은 그 땅을 여호와의 땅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가나안의 바알을 섬기면서 그 땅을 바알의 땅이라 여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바알의 주권, 출애굽의 믿음과 다시 그들이 섬기던 큰 나라로 돌아가겠다는 환애굽의 불신앙이 오늘 백성들의 제사에서 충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타락한 제사를 드리던 백성들이 하나님의 주권 대신에 바알의 주권을 선택하고 출애굽의 믿음이 아니라 이방을 의지하는 불신앙을 선택해 버린 것입니다. 당연히 그들은 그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의 땅을 잃어버릴 것입니다. 5절 말씀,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도대체 제사가 이 지경이 됐는데 너희가 이 명절에 여호와의 절기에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묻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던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하나님과 풍요를 함께 섬길 수 없다. 풍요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우린 풍요롭게 살길 원하죠. 목사인 저도 가끔씩 쪼들릴 때마다, 아, 나는 왜 이렇게 쪼들리나, 좀 더 잘 살고 싶다, 이런 욕망을 당연히 갖습니다. 당연하죠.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근데 풍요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없는 풍요가 문제인 것입니다.
풍요 그 자체를 위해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될 때 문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풍요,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풍요를 선택할 때, 아니, 풍요 없이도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 그것이 풍요가 따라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요, 주전 8세기 호세아 시기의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엄위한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선택할 것입니까? 풍요를 선택할 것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예배할 것입니까? 무엇을 향해 제사 드릴 것입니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선택이 하나님의 영화를 위해, 그분의 영광을 위해, 그분을 즐거워하는 참된 기쁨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